아니 근데 여기 원민 대표님 성대모사 여기 장인들 진짜 많아요.
예, 여기. 아니야, 여기 못 이겨.
아니야. 여기 여기 한 다섯 명 있을걸요?
아, 맞다. 얘네 얘네 잘하지.
자, 첫 번째 대표님 모셔볼게요.
아니, 제일 못하는 사람부터 해.
데이터 해볼게요.
제일 못하는 사람부터.
밥 먹었어.
자,
아니야, 오빠 아니야, 아니야, 마지막에 해야 돼. 마지막에 해야 돼.
나 마지막이야?
어.
대표님 특이 제스처.
제가 왜 이렇게 점점 늙어가?
아, 늙었어. 점점 늙어가는 거야.
다 해줘야 돼, 이거를.
아니, 너무 늙었어, 지금.
아니, 이 바운스가 있어요.
벤자민이야? 아니, 언니, 언니 할 수 있어요?
점점 더 어, 얼마나 늙어가는지 궁금하네요.
그러니까.
예, 예.
나, 나 못해. 승희.
민균이, 민균이 할 줄 알아.
민균이 할 줄 알아. 민균이가 제일 잘해.
아, 민균이 제일 잘해? 그럼 승희다.
내가 지금 할게, 내가 지금 할게. 야, 효정이 저 진이 저렇게 털어야지.
아니, 목이 많이 먹히셨는데.
아, 그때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. 이렇게. 아, 이 사람들 진짜.
아니, 이거.
맞아, 맞아. 아, 근데 이게 원래 디폴트 값이잖아. 원래 표정이잖아.
대표님 울음, 울음 참으실 때잖아.
자,
울음 참으실 때.
그러면 끝판왕 보실게요.
예.
해볼게요.
아유, 잘 될 것 같아.
잠깐, 이건 조롱 아니에요?
아, 조용히 해. 조롱이라니.
저 정도 늙을 거면 나중에.
이번에는 잘 될 것 같아.
아, 그럼 그거 해줘, 이제. 대표, 대표님 버전으로 그럼 방방 패밀리 잘 될 것 같아 한번 해줘.
아, 너무 잘 될 것 같아.
야, 이건 아닌 것 같아. 야, 어디, 어디 아저씨야, 그거.